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하도 어수선하시죠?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함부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갇혀있고 경제는 안 좋고 여러 가지로 답답하신 점이 많을 겁니다. 근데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내려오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 도시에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오염되고 코로나에 대한 위험도 많이 노출되고 그러는데, 요럴 때일수록 오히려 전원생활에 대해서는 더 갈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심심치 않게는 저도 보내고는 있습니다만은 덕분에 또 이 시골에 살다 보니까 약간 공기 좋은 곳에 살다 보니까 조금은 안심이 되네요. 꼭 마스크를 안 써도 되고요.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내려오셔서 전원주택을 지어놓은 걸 사시기도 하지만은 그 소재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원주택의 소재에 대해서 장단점도 알아보고, 또 그리고 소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전원주택이라는 건 한번 지어버리면은 함부로 바꿀 수도 없는 거고 오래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많이 좀 신경을 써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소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어, 맨 먼저 목조주택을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목조주택은 전원주택이 거의 대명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덕 위에 하얀 집이라 그러면은 뭐 사이딩을 붙이거나, 뭐 소, 속에는 대부분이 목조인데 사이딩을 붙이거나 스타코를 하거나 파벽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왜 그러느냐? 목조주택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연과 가장 좀 친화적인 소재잖아요. 나무라는 것은. 나무라는 건 친환경 소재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접해볼 수 있고 좀 친숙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장점은 그렇습니다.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심플하게 나오고 친환경 소재고 또 멋대로 멋있게 또 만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들 꿈꿨던 그런 전원주택의 모습이 바로 목조주택입니다. 벽체가 좀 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똑같은 평수에도 실내 공간을 넓게 쓸 수 있고요. 또한 단열 면에서는 일반 콘크리트 건물이 단열이 잘 될 것 같지만 오히려 목조나 그런 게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조보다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단열의 효과가 좀 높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단열을 저희들이 강조를 하고 목조를 많이 선호를 하냐면은, 하도 요즘 유튜브에서 하시는 분이 뭐 전원주택은 난방비 폭탄을 맞는다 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단열만 잘하면은 거의 난방비가 오히려 더 도시에서보다 더 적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시공의 불량이지 소재가 나빠서 그래 단열이 잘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은 단열성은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우수합니다. 그리고 공사를 겨울이 됐건 어찌됐건 건식의 공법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바로 하-, 뭐 착공을 할 수가 있고 공사 기간도 짧고요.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또 건축비도 비교적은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에요. 요즘 삼 점 삼 평방미터, 즉 한 평당 보통 한 사백에서 오백, 뭐 싸게 지으신 분들은 한 삼백오십에도 지었다고 하는데 너무 싼 건 비지떡이잖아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싸다는 것은 너무 좀 추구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짓는, 지었으면 합니다. 근데 목조주택의 단점, 최대의 단점은 뭐냐? 전원주택은 물론 옆집과 옆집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방음 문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내부 안에서, 방의 내부 칸막이 안에서 방과 방 사이 가족들 간에도 방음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근데 방음이 좀 약해요. 한 사, 오 년 지나면은 어떤 생기냐, 친환경적이라면은, 정말 친환경적이라면은 특히 우리 유튜브 여성 가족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죠. 한 사, 오 년 지나면 벌레가 생깁니다. 그리고 나무이기 때문에, 친환경 소재이기 때문에 이게 말랐다가 또 습기를 품었다가 또 추웠다 더웠다 하면은 수축작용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랙이 갑니다. 크랙이 가니까 그런 점에서 조금 단점이 좀 있을 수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전원주택이 요즘 워낙 보편화가 되다 보니까 대충 목조주택 학교 나와가지고 몇 번, 몇 채 집을 지어보고 건축업자로 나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정말 검증이 된 모든 주택이 다 그렇게 있지만은 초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통나무주택입니다. 통나무주택은 나무이기 때문에 순수한 통나무로만 집을 짓잖아요. 목조주택하고 더불어서 가장 친환경적인 자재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친환경적인 자재는 목조주택이나 통나무주택이나 흙집 그런 것을 많이 하는데, 통나무주택은 통나무주택도 역시 친환경이고 자연 소재하고 잘 어울리니까 또 나무가 주는 질감이 내부에서는 별로 그렇게 실내 장식을 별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감이 굉장히 좀 좋겠죠. 통나무주택은 역시 가장 좋은 장점은 뭐냐 하면은 건물이 우람해 보이고 또한 단열이 잘 된다는 거죠. 여름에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요.
또 한 번 집을 지으면 한 백 년 이상, 백 년 이상 이백 년까지 가고 뭐 심지어는 더 간다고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통나무주택은 정말 전문가적인 식견을 가지고 있고, 어, 오래 여러 가지로 시공을 많이 해봤던 사람들이 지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 점에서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비가 또 비싸고요. 대부분이 통나무, 우리나라에 지금 통나무주택을 짓는 게 외국 수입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틀에 박힌 집 외에는 다양한 집을 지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통나무집은 대부분 약간 비슷합니다. 비슷하거든요. 그런 점을 좀 신경을 좀 써야 되고요. 통나무주택 같은 경우에는 방부목을 썼기 때문에 오래 보존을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된다면 꼭 친환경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정말 친환경이라면은 어떻게 돼요? 몇 년 있으면 그것도 벌레가 생기겠죠? 근데 사실은 저는 벌레 같은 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벌레가 살기 좋은 곳은 사람도 살기 좋은 거거든요. 사람이 살기 좋은 곳에도 또 벌레가 또 끌게 돼 있고요. 약품 처리를 많이 해버리면 벌레가 안 끓습니다. 근데 친환경 소재는 항상 그러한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또 건축비도 많이 들고 대부분 틀에 박힌 건축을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세 번째는 우리가 황토 흙집입니다. 흙집이라 그러면 굉장히 친밀하게 느껴지죠. 그리고 흙집은 대부분이 나무로 기둥을 세우고 흙으로 마감하기 때문에 나무 질감과 흙의 질감이 우리한테 묘하게 잘 어울려져 가지고 굉장히 어, 친숙한 분위기를 느낍니다. 그리고 친환경적이고요. 그리고 건강이 좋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뭐 황토 흙을 쓰면은 원적외선과 음이온이 나와서 사람한테 좋다고 하고, 대부분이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흙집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여러 가지 장점은 다 가-, 많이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철거를 할 경우에는, 철거를 할 경우에는 그냥 자연으로 돌려주면 돼요. 그러나 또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 뭐 단점은 뭐냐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인건비가 적게 들어가면 흙벽돌을 쓰는데 흙벽돌은 화공약품으로 쓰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인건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좀 있고요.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지만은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흙이, 흙 자체라는 것은 어, 제가 상당히 좀 애연가거든요. 근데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저희 집이 흙집이 흙벽인데, 음, 방에서 담배를 펴도 담배 연기, 담배 냄새가 거의 안 나요. 그런 것을 보면은 확실히 흙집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건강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지만은 반대는 뭐냐? 인건비가 정말 순수한 황토로 한다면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 또한 나중에 지어놓고 나서도 이 수축작용이 심하기 때문에 나무하고 흙하고 이렇게 같이 있잖아요. 그럼 흙하고 나무가 똑같은 속도로 마르거나 똑같은 속도로 팽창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다가 보면 이게 약간의 균열이 생기고 틈이 생겨요. 그래서 관리가 좀 필요하고요. 우리가 어렸을 때 어, 우리 어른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하죠. 집이 비어, 빈 집에는 빨리 망가진다고. 그 대표적인 게 왜 그러느냐면은 흙집인 것 같아요. 흙집이 비어져 있으면 빨리 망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몇 년에 한 번씩, 한 일, 이 년에만 한 번씩 발수제를 꼭 발라줘야 한다는 그런 관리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로 조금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흙집의 소재를 선택을 할 때 토질이 오염되어 있으면 그 집, 그 흙으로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토질이 오염되지 않는 공간에서 가져온 흙으로 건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원생활을 하면서 나한테 어떤 것이 가장 잘 맞는가를 한번 깊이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볍게 저희들이 깊이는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제가. 이게 좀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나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기에 대해서 유난히 좀 거부 반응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구독하기 눌렀다고 해서 공짜거든요. 대신에 구독하기 누르면 좋은 점은 뭐예요? 좋은 정보를 남보다 빨리 계속 정기적으로 받아볼 수 있다는 것이 또한 장점도 됩니다. 물론 귀찮기도 하겠지만은 어 여러 가지로 유익한 점이 많으니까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